네, 목소리 관리를 잘못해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제주 호남향우회장 정찬식입니다. 사삼 특별법 제정 이십사 주년과 김대중 대통령 탄생 백 주년을 맞아 평소 존경하는 송재호 국회의원과 김한정 국회의원이 위원장을 맡은 김대중 대통령 탄생 백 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가 공동으로 김대중과 사삼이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김대중의 평화, 평화사상과 인권이라는 주제로 기조 강연을 하기 위해 내려오신 김대중 대통령의 막내 아들인 김홍걸 국회의원님께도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저를 비롯한 호남인은 행동하는 양심으로 대한민국 민주주의 완성과 남북 평화체제 구축 그리고 인권 신장에 기여해온 김대중 대통령님을 무척 존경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랜 세월 제주에서 살아가는 호남인은 아이엠에프 극복뿐만 아니라 이십일 세기가 도래, 도래하기 바로 전 제주의 아픈 상처인 사삼의 해결을 위한 결단으로 사삼 특별법을 제정한 김대중 대통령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해왔습니다. 또한 참석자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내년 일월 육일은 김대중 대통령 탄생 백 주년입니다. 마침 제주도 내 주-, 주요 정치인, 호남인, 사삼단체, 시민단체 관계자 등 여러분 등이 오늘 기념사업 추진회를 출범시켜 매우 영광스럽고 감개무량합니다. 이와 함께 십이월 십팔일은 김대중 대통령과 우리가 오십 년 만에 수평적 정권교체를 이룬 날이라는 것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민주정부로서 수평적 정권교체가 있었기 때문에 사삼 특별법이 제정되었던 것 또한 엄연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끝으로 오늘 사삼 특별법 제정 이십사 주년 김대중 대통령 탄생 백 주년 기념 세미나를 개최해 주신 송재호 국회의원과 김한정 위원장님께 거듭 감사의 말씀 드리며 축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유익한 세미나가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